안녕하세요. 오늘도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예, 시골 여행을 나왔다가 깔끔한 집 한 채가, 시골집 한 채가 발견이 돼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얼마 전에 눈이 내렸는데 그대로 눈이 남아있네. 그래서 날씨가 아직까지는 그래도 추워요. 이쪽으로 이제 올라가면서 시골집 한 채 구경하는 거죠. 산 밑에는 공기는 좋은데 아무래도 추워요. 좀 겨울에 좀 춥고 가을부터도 추워요. 한 8월달 밤에는 또 춥다고 하더라고. 아무리 여름이라 하더라도. 예, 이 집. 오, 이 집은 안채와 이제 바깥채로 이루어진 집인데 평수가 좀 규모는 있어요. 한 40평 정도 되는 집이라 보시면 돼요. 바깥채는 보통 이렇게 다 낡으면 내비 두는 경우가 많은데 그래도 여기는 기본적으로 기와는 다 바꿨네. 이런 식으로 안쪽에는 이제 리모델링이 많이 되어 있죠. 오렌지색 지붕집이 이제 안채 저 정도는 진짜 리모델링 하면은 별거 아닌 것 같지만은 안채가 평수가 한 20평 될 것 같거든요. 5천만 원씩도 나와요. 예, 집이 이제 이렇게 생긴 거죠. 안채는 진짜 완전히 깔끔하네, 진짜. 집도 높이가 또 높네. 바깥채보다도 안채가 높아. 시골집 같은 경우도 보면은 지역마다 좀 다르겠지만은 가격이 한 1,000만 원에서 5천만 원 이런 집들이 많이 있어요. 근데 문제는 1,000만 원에 사더라도 집을 고치려면 수리비가 최소한 기본만 해도 1,000만 원, 2천만 원 들어요. 또 요즘에 시골집이 빈집들이 많이 널렸어요. 시골집은 옛날 이제 필요한 분들은 간혹 사는데 시골집은 싸게 사도 나중에 뭐 부동산 투자로 혹시 뭐 사는 분들도 간혹 있는 것 같은데 시골집은 부동산 투자로 했다가는 영원히 묶여서 안 팔릴 수가 있어요. 물리는 거죠. 돈이 넉넉하다면은 그냥 뭐 한 3천만 원짜리 사가지고 2천만 원어치 리모델링 해가지고 세컨 하우스로 사용하거나 그런 거는 괜찮아도 어쨌든 함부로 사면 안 돼. 시골집은 이렇게 시골집 구경하는 거는 재밌어가지고 시골 여행을 이렇게 잘 다니지만은 시골집 뭐 소유에 대한 거는 별로 관심은 없어요. 시골 옛날 어린 시절 이렇게 생각하면서 시골 여행을 하는 거거든요. 할아버지 이런 시골집도 생각하고 그런 시골집 구경하는 재미예요. 여러분들도 그래서 그냥 구경만 <laughs> 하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. 시골집 함부로 샀다가는 아무리 싸게 사도 영영 안 팔릴 수가 있습니다. 문짝이 좀 재밌어요. 문짝이 엄청 커요. 자동차 한 대 지나가겠는데요.
안에 이런 식으로. 절구가 지금 눈에 확 띄네. 예, 오늘 이렇게 한번 특별한 시골집 한 채 구경해 보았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